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10분간 시간을 줬고, 안 되는 부분들이 있었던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 자, 한번 봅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숫자를 받는 데는 성공을 했어요. 그죠?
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숫자를 받아야 되겠다. 그죠? 예. 나는 여러분들은 지금 다 쳤으니까 놔두세요. 저는 그냥 이거 복사해서 이렇게 갖다 붙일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여기에다가 num2 입력, num2 입력 받은 값, num2 이렇게 하면 여기에다가 여기에도 num2 이렇게 되면 첫 번째 어떻게 돼요? 두 번째의 값을 같이 받을 수가 있겠죠. 50 그리고 100 하니까 이렇게 됐다라는 것은 제대로 받았다라는 뜻입니다. 저장이 되었다라는 뜻이야. 알겠어요? 그럼 오호, 일단 프로그래밍을 할 때는 제대로 값이 들어오는지 찍어보는 습관을 항상 들여야 돼요. 알겠어요? 입력 받을 때 입력이 없는데, 입력이 멋대로 기들어오는데 출력이 제대로 될 수가 있을까요? 없죠. 대답 좀 하지 전부 다. 이씨. 맞나 아이가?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두 개 받았어. 그럼 이제 이거를 더하기만 하면 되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면 더하려 그러면 50이 어디에 저장이 돼 있는데? num1에. 그지? 그리고 내가 100하고 저장을 아니, 더하려 그래. 100은 어디 저장돼 있는데? num2에 있잖아. 맞지? 그래 이렇게 세미콜론 했어. 그런데 이렇게만 한다면 문제가 되지. 이항 연산자는 항상 연산을 하고 어디다가 담아줘야 돼? 이제 이 결과값을 result에 담아줘야지. 맞잖아. Result 이렇게 받아줘야 될 거 아니야. 맞나? 그리고 나서 뭐 어떻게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면 돼, 안 돼? 맞나? 그거 제대로 되는지 보자고. 실행을 하니까 88 입력 받았고 12 100 딱 나오네. 맞나? 이해됩니까? 이게 바로 스캐너다. 스캐너 클래스를 이용해서 사용자로부터 입력을 받는 거예요.
이해합니까? 예. 자, 그리고 이게 제가 여기에다가 적는 게 여기에다가 이걸 좀 주석을 여기다가 답시다. 리소스를 닫아주는 코드 이렇게 적어주도록 합니다. 그러면 이제 입력도 할 줄 알고 입력 받아가지고 저장해서 출력도 할 줄 아네. 맞네. 틀렸나? 맞죠? 예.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는 좀 볼 게 뭐냐? 아, 이게 아니지. 스캐너 EX 했고 했는데, 자, 이씨, 이거를 하면 안 됐는데 왜 이걸 했지? 에이, 여기서 한 개 더 이제 여기서 더 추가를 합시다. 알겠죠? 자, 아, 이거 말고 한 개 더 합시다. 자, 요거 우리 간만에 자, 여기다가 rename 합시다. F2번 스캐너 EX 이렇게 돼 있다. 그죠? 이거를 스캐너 EX1로 바꿉니다. 그리고 finish 치니까 그 다음에 엔터 또 치니까 얘가 어떻게 스캐너 1로 싹 바뀌어져 있다. 그죠? 예, 그럼 됐다 이거지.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한번 해 보도록 하죠. 자, 이제는 숫자하고 지금 int를 우리가 받을 줄 알았어요. 그죠? 어, int를 받을 줄 알았기 때문에 이번에는 실수도 한번 받아보고 그리고 문자열도 한번 받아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어, 받아야 뭘 처리를 하든가 말든가 할 거 아니야. 그지? 어. 그래서 여기에다가 간단하게 하려 그러면 이런 방법도 있어요. 자, 보세요. 스캐너 EX01로 돼 있죠. 이거를 컨트롤 C, 컨트롤 V 해버려요. 그러면 이래 생성되잖아. 맞죠? 생성이 되는데 그리고 나서 이거 안에 있는 이 내용만 싹 지워보면 되잖아. 그죠? 근데 이렇게 하라 그랬어요? 하지 마라 그랬어요? 여러분들은 아직 아닙니다. 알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닫아주고요. 자, 여기서 다시 클래스를 만듭니다. 컨트롤 N, CL 해서 스캐너 EX2 하고 여기에다가 메인 체크하고 이렇게 가지고 오도록 합니다. 자, 그래서 자, 이렇게 이제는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니까, 자, 이제 아니까 이렇게 콘솔로부터 입력을 받기 위해서 스캐너 클래스를 이제 이렇게 선언한 거예요. 그죠? 이제 안다. 그죠? 맞나요? 예. 그러면 내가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해놓고 뭐부터 하라 그랬어, 항상? 앞에 봐. 뭐부터 하라. 그죠? close부터 실행을 해놓고 안에다가 코드를 쳐라 라고 내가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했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이제는 실수를 한번 받아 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할게요. 자, 이렇게 이제 알아요. 자, 두 자리 실수를 하나 입력해 주, 에이, 그냥 뭐 실수를 하나 입력해 주십시오, 해주세요라고 하죠. 그냥 실수를 하나 입력해 주세요 이렇게 했어요. 근데 실수를 내가 어디다가 지금 선언한 데가 없어. 맞지? 그런데 아까 전에는 우리가, 자, 여러분들 요거 봐봐. 위에 지금 아니 위에 여기 이렇게 var 1, 2 뭐 이렇게 쭉 있잖아. 이거를 여러분들 이렇게 클릭해서 이렇게 가면 귀찮아. 힘들어. 나중에 파일이 이만큼 쌓일지도 모르는데, 그지? 그럴 때는 잘 이용할 수 있는, 자, 단축키가 바로 컨트롤을 누르고 위로 가고 싶으면 page up, 밑으로 가고 싶으면 page down 하면 바로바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죠. 키보드에서 항상 손이 있어야 돼, 프로그래머들은. 단축키도 많이 써야 되고 이제 막 하기 때문에 마우스에 손이 가면 일단 업무 효율성이 상당히 떨어지지. 맞잖아. 키보드 잘 쓰는 놈이 프로게이머에서도 1등 하잖아. 우리도 업무 속도를 높이려 그러면 키보드를 잘 써야지. 맞나? 그래서 자, 그런데 앞에 거 같은 경우는 스캐너 EX1에서는 이렇게 num과 num1과 result까지 세 개의 변수를 선언과 동시에 초기화를 해놓고 시작을 했단 말이야. 그래서 자리 공간을 만들어 놓고 받았어. 그지? 이번에는 그러면 이렇게 할 수도 있겠네. 생각해봐. 내가 이제 실수를 입력을 하라고 했으니까 실수의 데이터 타입은 우리가 디폴트 타입이 뭐였지? 더블이다. 그지? 그러면 내가 이제 더블을 입력받기 위해서 스캐너 이렇게 하지. 맞나? 그리고 점 눌러봐. 그리고 나서 next double 하니까 있네. 맞나? 딱 쳤어. 그러면 이렇게 되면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 실행을 해볼게. 실수를 하나 입력해 주세요 해놓고 여기에 지금 얘가 살아있어. 그지? 앞에 봐. 나중에 또 헤매지 말고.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얘가 지금 프로세스가 살아있다. 그지? 그럼 여기다가 내가 10.1 이렇게 했어. 그러면 이렇게 누르면 이거는 이제 프로세스가 끝나고 얘의 행위를 하고 끝난 거야. 끝날 거야. 그런데 얘는 이 값을 어디다가 저장을 했니? 안 했는 거야. 맞지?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선언과 동시에 이렇게 받아도 되는 거지. 어떻게? 여기에서 더블하고 뭐 dnum 이렇게 받아주면 되겠네. 맞나? 근데 왜 에러가 나? 아, has next double 했구나. has next double이 아니고, 잘못 얘기했네. 점 해서 next double입니다. 알겠죠? 아, next int는 next int였고, 맞나? 이렇게 입력을 이제 실수를 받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또 아까와 동일하게 쉬는 시간까지 이러한 방법으로 더블 타입을 두 개 받아서 연산을 해서 출력을 이번에는 dnum1에서 dnum2를 빼는 빼서 출력하는 그 내용을 한번 작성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까? 네, 시작. 자, 여기서 하나 끊을게요.